연봉 1억을 넘었던 적이 있었는데 드라마틱한 차이는 없었던 것 같은데 원장님은 어떠세요?
네.
백화점을 갔을 때 뭐 태그를 안 보고 쇼핑을 한다던가.
퇴근 항상 봐요, 그래서.
<laughs> 근데 결혼은 왜 진짜 안 하세요? 충분히 하실 수 있잖아요.
결혼을 못 하고 있는 거예요. 연애는 저는 항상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몸을 좀 보는데. <laughs> 제 목표는 뭐냐면 40대 중반 전에 제가 은퇴하는 게 제 꿈이에요. 제가 농담처럼 맨날 나는 40대 초반에 은퇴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네.
그게 아예 일을 안 한다는 게 아니라 지금은 MC들도 교육하고 행사도 막 뛰고 아니면 우리 MC들 행사 뛸 때 나가서 보기도 하고 그런 실무를 안 하고 그걸 실무를 할 수 있는 정말 유능한 직원들이 많이 생겨서 저는 그거를 경영만 딱 할 수 있는 강연이라던가 이렇게 저처럼 20, 30대 사업을 하는 분들을 위한 멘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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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멘토가 될 수 있고. 음.
왜냐면 저도 멘토가 없었기 때문에 진짜 힘들었거든요.
음.
옛날에 진짜 몇 년 동안은 왜 그 서부 영화 보면 그냥 다 사막이고 이렇게 외길이 이렇게 있잖아요.
음. 오.
그냥 혼자 계속 걸어가는 느낌이 그냥 혼자 걸어가는 거야.
내 발자국만 남아있는.
아무것도 없고 그냥 뭔가 난 열심히 하니까 가고는 있는데 옆에 도움 줄 사람도 없는 것 같고 그냥 인생이 너무 외로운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지금은 그런 생각이 어느 날부터 안 들기 시작하더라고요.
음. 근데 주변에 좀 멘토로 삼을 만한 분도 계시지 않았어요? 방송에도 오래 계셨으니까.
방송하다 사업으로 이렇게 하는 분들이 많지가 않다 보니까 저는 여기 시장이 사실은 되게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이쪽 시작이라 그러면 행사 쪽.
행사라던가, 왜냐면 전국에 행사가 얼마나 많아요.
그쵸. 많아요.
근데 이렇게 사업을 운영하는 사람들이 사업의 파이가 너무 작다고 생각해요.
음.
저는 우리 회사 더 커야 되고 저희랑 경쟁사라고 볼 수 있는 그런 다양한 회사들도 더 키워야 되는데 그러지를 않고 서로 경쟁으로만 생각을 하니까
음. 약간 서로 자영업자 느낌만 나는구나.
이게 서로 멘토를 삼을 수도 없고, 제가 저보다 먼저 하고 계신다고 해서 제가 이거를 먼저 손 내밀기도 애매한 게, 예, 예.
아. 아. 경쟁자로 보니까.
근데 저는 절대 이 세계는 너무 무궁무진해서.
아, 시장은 훨씬 더 크지만 우리가 너무 요 안에서 좀 옹기종기 모여서 서로 싸우고 있네.
맞아요. 맞아요. 예, 예. 네, 예.
네가 잘나네 이렇게 하면서.
<laughs> 맞아요. 예, 저는 그거를 좀 깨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음.
그러다 보니까 도움을 요청할 때가 좀 없더라고요. 다 경쟁으로만 보니까.
음. 그럼 누군가 이렇게 찾아오면 대표님께 찾아오면 충분히 어떤 노하우들을 전수해줄.
저는 지금도 우리 MC들이 상담을 하러 되게 많이 와요.
음.
좀 힘들거나 지치면 저한테 상담을 많이 오거든요.
음.
저는 다 진짜 다 알려줘요.
음.
근데 아시겠지만 왜 알려줘도 이걸 하는 사람이 있고 그냥 듣고 안 하는 사람이 있고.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 가슴 벅차고 집에 가서 자고 다음날 늦잠 자고 <laughs> 어제 뭐 했지 뭐 이렇게 생각하고.
예. 예. <laughs> 그래서 사실은 알려준다고 해서 절대 이거를 우리 회사를 능가하는 이렇게 경쟁사는 생각하지 않아요.
어. 음. 아무것도 없는 건데 그냥 일단 행동을 하시고.
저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게 참 대단하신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제가 저의 좌우명이 곧잘 행빠라고, 짤, 행, 빠.
음. 곧, 짤, 행, 빠.
<laughs> 고민은 짧게 행동은 빠르게.
아.
그거예요. 그래서 고민이 생각이 딱 들면 고민하는 순간 결론은 부정이에요.
행동 빠르게.
사실 고민이라는 게, 아, 이거 할까 말까 하는데 할까 말까 고민할 때 긍정으로 끝나는 경우는 없어요.
네. 아.
이게 너무 대박 나면 진짜 어떡하지?
맞아, 맞아, 맞아.
와, 이거 진짜 이러면 어떡하지?
맞아.
그냥, 아, 이렇게 했는데 안 되면 어떡하지?
맞아, 맞아.
이거 했는데 내가 투자했는데 망하면 다 부정으로 끝나요.
네. 제 유튜브가 그런 단계예요.
아, 그래요?
<laughs> 지금 여기 오긴 했는데 운전하고 오면서도 나 지금 뭐 하냐 나 지금.
아닙니다.
아니에요?
하면 결론은 고민은 부정이기 때문에 결론이 이 부정으로 끝나는 생각이 들기 전에 먼저 실행을 한 다음에 부정으로 결론이 날 수 있어요.
네, 네. 네. 네.
그럼 빨리 이걸 정리하고 다른 걸 하면 되는데 대부분 사람들이 계속 생각하다가 거의 시도를 못 하죠.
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약간 그런 고민을 잘 안 하는 스타일.
지금 사업 10 몇 년 차죠? 총 6년 차시고 방송일부터 지금까지는 13년 차.
이제 6년, 올해 6년, 13년. 네.
좀 기억에 남는 가장 힘들었던 일.
그러니까 방송 일 할 때는 뭐가 힘드냐면 PD분들 상대하는 게 생각보다 힘들잖아요.
어떻게 보면 사실 방송에서 PD님이 좀 권력을 <laughs> 갖고 계시잖아요.
네. 그쵸.
네네.
그래서 그냥 다음 주부터 나오지 마 이러면 그냥 그런 적도 있죠.
아, 그렇게 통보받은 적도 있어요?
다음 주부터 CP 바뀌니까 출연진 싹 바뀐다고. 그래서 오늘 촬영을 갔는데 다음 주부터 바뀐다고 나오지 말라는 거예요.
일주일 전에? 네.
모든 출연자가 다.
네.
그러니까 그런 경험도 있고.
네.
그래서 저도 우리 MC들이나 우리 아나운서들이 그런 감정이 느끼게 하고 싶지 않아서 절대 우리 직원들한테도 일을 같이 저희 회사가 일을 받아서 주는 건 맞지만 절대 일을 주는 느낌으로 진행자분들이랑 대화는 그런 식으로 절대 하면 안 된다.
네.
그게 너무 너무 저급하다고 난 생각을 한다. 저 좀 너무 많이 당해가지고.
소위 말하는 갑질을 안 하시는 거군요.
예, 하지 말라고.
네.
그런 뉘앙스도 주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를 하죠.
네.
근데 어떻게 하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사실 방송할 때 힘든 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회사 하면 오죽했으면 제가 머리가 다 뚫려요.
<laughs> 정말 빛난 MC로 거듭날 정도로.
예, 진짜 이렇게 빵 뚫려요. 근데 병원을 가잖아요.
네.
그 탈모 그 병원을 갔단 말이에요.
네.
가면 다 탈모인이잖아요.
네.
이 원형 탈모는 그러니까 너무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기 예수님.
<laughs> 의사 선생님도 제가 어떻게 해요? 저 이렇게 뚫려서 막 이러더니 보더니 아, 주사 놓으면 돼요. 주사를 꽉 놔주더라고요.
그럼 나요 다시?
네, 머리가 나요.
신기하다.
왜 신기하죠? 코로나 때문에 행사가 하나도 없잖아요.
아, 그쵸, 그쵸.
근데 저는 하나도 안 슬퍼요. 마음이 너무 편해요. 왜 편하냐면 항상 조급함이라는 게 있거든요. 되게 평온해 보여도 만약에 우리 비슷한 회사가 생겼어. 그럼 물론 따라오려면 더 걸리겠지만 절대 따라올 수 없을 정도 나는 그 초격차의 범위를 벌려놔야 돼라는 항상 마음이 있고, 예, 그러니까 맨날 조급한 거예요.
스스로를. 네.
그런데 요번에 코로나 때문에 강제 휴식을 하니까 너무 편한 거예요.
네. 이제 좀 쉼표가.
예, 그래서 쉬는 동안 아카데미 사이트도 개편하고 에이젤 사이트도 개편 준비를 하고 있고, 대신 행사가 없지만 이렇게 다른 걸 할 수가 있으니까 너무 좋고.
네. 네. 네.
근데 이게 왜 지금은 편하냐면 예전에 메르스랑 세월호 사건을 겪을 때 너무 힘들었어요.
세월호는 정말 국가적인 슬픔이었기 때문에 행사를 하는 게 약간 막 분위기 안 맞으니까 행사가 다 취소가 됐었고, 메르스 같은 경우는 이런 코로나 같은 질병이니까 그때도 행사가 잡혀있는 게 다 취소돼서 한 3개월간 행사가 또 없는 적이 있었거든요.
맞아요. 네. 음. 네.
그때 너무 힘든 거예요.
네.
돈을 못 버는 것도 힘들었지만 MC들이 픽스를 해놔서 스케줄 안 잡았을 거 아니에요.
네.
근데 다 취소를 제가 전화를 하니까 그게 너무 막 마음이 너무 불편하고 미안하고.
맞아요. 미안하고.
근데 그거를 딱 두 번 겪고 나니까 1월 초에 전 코로나 딱 기사를 보자마자 마음의 준비를 해야겠군.
음. 음.
왜 이 생각을 했어요.
이미 겪어봤으니까.
네, 겪어봤어요.
네.
어차피 행사 없어.
음.
상반기까지는 거의 뭐 없다고 봐야 돼.
음. 음.
그래서 MC들한테 다 얘기를 했어요.
음. 음.
공부해. 이때 맞춰서 공부들 해라.
음.
이때 못한 포트폴리오도 만들어 놓고 놀지만 말고.
네. 어.
그래서 그렇게 지금은 지내고 있어서 너무 저는 사실은 조급함이 좀 많이 내려앉았어요.
아.
진짜 예전에는 전화 이렇게 인터뷰를 못해요. 전화 계속 오니까.
네.
섭외 전화 때문에.
어. 아.
그럼 이거 하나 못 받으면 막 마음 불편한 거야. 이 전화가 어디로 갔을까?
음. 음.
어느 다른 회사로 갔을까 봐.
음. 음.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아요. 네, 마음이 여유로워졌어요, 여러분.
음. 수익이 연봉 1억 이하일 때랑 지금일 때랑 어떤 삶의 태도나 달라진 게 있나요?
네.
가치관이나.
오히려 진짜 돈의 가치, 그러니까 목표를 돈으로 예전보다는 안 두는 게 너무 많이 달라진 거죠.
음.
옛날에는 얼마 매출 올려야지, 얼마 더 벌어야지 이랬는데 요즘에는 내가 목표한 매출보다 떨어져도 크게 슬프지 않고 더 많이 번다 해서 막 엄청나게 기쁘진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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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신 희한하게 떨어지지 않는다는 거?
그 이하로?
네.
맞아요. 그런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네, 계속 뭐가 유지가 돼. 난 더 놀고 있는데.
네.
난, 네.
한번 찍은 분들은 웬만하면 아래로 떨어지지 않으시더라고요.
맞아요. 더 쉬고 있는데 옛날에 매일매일 일했을 때보다 더 버는 거예요.
음.
그게 좀 희한하죠? 근데 그게 제가 보기에는 시스템이 잡혀가고 있는 것 같아요.
시스템. 음.
그러지 않고서는 이렇게 되지가 않는데, 그리고 이제 6년 동안 저희 회사 MC들, 그러니까 수강생들이 너무 일을 잘해줬고, 우리 클라이언트 분들도 다 만족해 하시니까 고정 그 고객사가 계속 생기니까, 예, 그러니까 그냥 가만히 있어도 이제 때만 되면 연락 오시고, 그리고 MC나 아나운서 분들도 빛난 MC를 알고만 있었는데 보니까 출신 MC들이 되게 활동을 많이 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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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족도만 높으면 계속 유지가 되는구나. 음. 음. 음.
그래서 보고 또 교육받으러 많이 오고, 그래서 옛날에 비해 진짜 되게 수월해졌어요, 일이.
잘해. 음. 음. 아니, 저도 이제 연봉 1억을 넘었던 적이 있었는데 드라마틱한 차이는 없었던 것 같은데 원장님은 어떠세요?
네.
백화점을 갔을 때 뭐 태그를 안 보고 쇼핑을 한다던가.
퇴근 항상 봐요, 그래서.
<laughs> 혹시 공이 하나 더 있진 않나?
돈을 가족들이나 그러니까 진짜 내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사람들한테 돈 쓰는 거에 개의치 않아진 게 엄청난 큰 축복인 것 같아요.
음. 아, 주변 사람들에게 좀 많이 베푸시는군요.
그러니까 사실 뭐 베푸는 것도 아닌데 그냥 엄마 아빠 용돈 드릴 때 크게 생각 안 하고 이만큼 드릴 수 있고, 뭐 언니, 뭐 조카 선물 살 때도 그냥 내가 필요하면 그냥 사서 선물 줄 수 있고, 근데 그거를 막 일일이 계산하면서 하지 않으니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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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결혼 왜 진짜 안 하세요? 충분히 하실 수 있잖아요.
결혼을 못 하고 있는 거예요.
너무 바빠서?
<laughs> 아니요? 아니 그냥 결혼을, 저는 원래는 결혼을 조금 뭐 아기를 낳고 싶은 생각은 있어서 아기 때문이라 좀 빨리 해야겠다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어차피 30대 이제 후반이 되니까 어차피 이제 늦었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약간 마음이 또 확 나아지긴 하더라고요.
그 연애는 하고 계시죠?
아, 연애는 하고 있죠.
아.
연애는 저는 항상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제 직원들한테 쉬지 않고 해라, 연애를.
네. 아.
아, 왜냐면 저는 약간 회사 때문에 힘들 때 되게 이제 남자친구한테 의지를, 정신적인 의지를 많이 하는 편인데, 또 그걸 떠나서 좋은 사람을 만나면 저한테 시너지를 많이 얻는 스타일이에요.
음. 음. 음.
제가 이 좋은 사람한테 배우는 게 많은 스타일이에요.
아. 네. 아.
그래서 뭐 운동을 꾸준히 한다는 분이거나 아니면 부지런하면 그거 보고 또 제가 자극받아서 저 사람한테 내가 되게 뭔가 약간 어디 내놔도 자랑스러운 여자친구 혹은 와이프가 되고 싶은 욕심이 좀 있어서.
네. 뭔가 음. 아. 그럼 이제 연애 상대를 어떻게 좀 선택할 때도 뭔가 내가 배울 게 있는 사람을 선택을 해요.
음. 네. 맞아요. 저는 제가 약간 존경할 수 있고, 그러니까 뭐 경제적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사람의 라이프 스타일이 내가 존경할 수 있느냐 없느냐.
네. 어. 네.
그리고 내 아이의 아빠로서 적합하냐 안 하냐. 내 남편으로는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음.
그러니까 남편은 물론 중요한데 연애를 한다는 건 좋으니까 하는 거잖아요.
음. 그쵸.
그러니까 그 정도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뭐 담배를 많이 핀다거나 막 술이 심하거나 아니면 자기 개발이 없다거나 이러면 아이에게 좋은 아빠가 될 수 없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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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저는 아이를 낳을 생각을 하니까 그랬을 때는 그런 라이프 스타일을 가진 사람을 좋아하죠, 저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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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하겠네요.
네, 엄청 중요해요.
경제력은 안 보신 이유는 굳이 뭐 나는 충분히 번다.
아니, 경제력을 안 본다는 게 아니라 그게 1순위여서 막 돈을 많이 벌어야 되고 전문직이어야 되고 그런 게 만남의 조건이 전 되지는 않아요.
<laughs> 오해하지 마세요. <laughs> 네. 그런 건 아니다. 음.
네, 몸을 좀 보는데. <laughs>
하체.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체격 좋으신 분들.
네.
<laughs> 체격 좋은 분들을 좋아하긴 하는데.
네. 네. 제가 하나씩 물어볼 때마다 이제 모르는 그녀의 모습을 하나씩 볼 수 있긴 한데, 아까 말씀하신 꿈이 40대 중반에는 이제 나는 일선에서 물러서서 어떤 강연이나 어떤, 그러면 이거 사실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네, 맞아요. 네. 얼마 안 남았죠.
한 10년 정도 남았죠.
10년도 안 남았죠. 무슨 소리예요?
이렇게 한번 다시 할게요. 네. 한 10년 정도 남았죠?
네, 10년 남았습니다.
<laughs> 그때까지 이루기에 가장 필요한 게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지금 유지하는 걸 넘어서 한 단계 또.
어, 저는 또 생각하는 게 있는 게, 원래는 제가 올해부터 MC 플랫폼 사업을 하려고 했었어요.
플랫폼 사업이요?
예, 그러니까 지금은 그러니까 에이전시를 플랫폼하는 단계인데, 에이전시는 지금 회사 전화 와서 어떤 어떤 MC가 필요해요.
네. 네.
프로필 보내주세요. 그래서 이 중에 고르잖아요.
네네네.
근데 저는 아카데미를 하면서 뭘 많이 느끼냐면 MC라는 직업이 저는 정말 고소득 전문직이라고 생각을 해요.
맞아요, 맞아요.
한 번에 돈 많이 벌잖아요.
한 회당 최대 가면 얼마까지 가죠?
그러니까 제일 많이 받아본 적, 제 최소도 뭐 몇십만 원도 있지만 행사에서 제일 많이 받은 게 380까지 받아봤거든요.
네, 평균적으로. 네. 네네. 그쵸.
한 번 행사하는데 보통은 한 200만 원 아래 정도로 저는 받으니까 150에서 200 정도 한 번 하면 사실은 한 달에 4번만 해도 회사 운영하는 것보다 나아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음. 네.
그냥 놀고 먹으면서 행사 한 번씩 하는 게.
네. 음.
근데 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 직업이 너무 저는 좋거든요.
음.
그리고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행사 끝나고 나서 이 수많은 돌발 상황을 내가 다 커버해서 막 진행을 딱 하고 났을 때 관계자가 너무 고마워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맞아요.
그리고 또 배우고 거기서 오는 희열이 엄청 큰 직업인데 이 직업을 사람들이 너무 모르는 거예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다들 아나운서나 아니면 뭐 레크레이션 하시던 분만 하는 줄 안단 말이에요.
네. 맞아요. 사실 어떻게 보면 인식이 좀 저평가돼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렇지 않은데.
네.
그래서 저는 예를 들면 배달의 민족 같은 경우에 우리가 짜장면집이 앞에 있지만 번호가 버젓이 있는데 우리는 폰을 켜서 배달의 민족을 시키잖아요.
음. 어.
그런 것처럼 MC도 완전 대중들이 아는 직업이 됐으면 좋겠고, 예를 들면 지금은 큰 행사나 되게 중요할 때만 아나운서나 MC를 섭외하지만 나중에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오늘 이렇게 3, 3, 5 모여서 뭐 간단하게 파티를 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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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도 오늘 사회자 부르자 해가지고 우리 빛나는 MC 어플이든 무슨 어플을 켜서 <laughs> 짜장면은 아니지만 그렇게 간단하게 오늘 이 MC 섭외해서 우리 같이 재밌게 놀자.
음. 배달의 민족 음식 시키듯이? 네네, 네네. 그 시간 재밌게 할 수 있게 만드는.
네, 진행자가 있는 건 없는 거야. 진짜 천지 차이잖아요.
그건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이 대중들이 다 아는 인식이 바뀌는 게 제 목표예요.
아,
그러려면 이제 이게 좀 많이 될 것 같긴 한데 <laughs> 마케팅비가. 하여튼 그래서 저 목표는 에이전시를 플랫폼화해서 그 안에 MC들이 다 들어와 있고 보통 사람들이 그냥 너무 어렵지 않게 섭외를 해서 행사, 작은 행사든 애기들 생일 파티 때도 사회자를 부른단 말이에요.
네. 어, 네. 엄청 그쵸.
네.
청담이나 이런 강남 쪽에서는 또 너무.
네, 다 불러요.
<laughs> 네네네.
근데 그거를 어려워해요, 다들.
네.
보통 소비자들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니까 너무 비쌀 것 같고.
어떻게. 네. 맞아요. 지금도 행사 진행자 섭외할 때 아름아름으로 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많죠. 예, 있는데도.
충분히 인프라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서 MC들도 일을 많이 하고 대중들도 이 MC란 직업을 좀 아는 그 단계가 왔으면 좋겠고.
음, 음. 인식의 개선.